이건 아이오페예요.
아, yeah.
아이오쿠션. 어, 이십일 호 내추럴이고요. 제가 아주 좋아하는 아이템입니다. 근데 이건 좀 퍼프가 귀찮아요. 이게 세균 번식이 엄청나가지고 조금 음, 자주 사야 되는 번거로움이 있죠. 그래서 세일할 때 자주 사요. 천 원 할 때. 이렇게 돼 있고요. 내부는 아주 유명하니까 잘 아실 거라고 믿어요. 그리고 그다음에 저는 눈썹을 그립니다. 이거는 세일할 때 샀어요.
응.
저렴해요. 저는 이 색깔을 쓰고요. 머리가 검은색이라서 진한 거를 써요. 어, 붓, 원래 스크류 브러쉬도 있었는데 저는 그냥 제 따로 브러쉬로 쓰고요. 뭐 이거는 괜찮은 것 같아요. 저렴이 중에. 그다음에 이제 뷰러를 하는데 이거는 다이소에서 산 천 원인가 천오백 원 주고 산 저렴입니다.
아하. 오호라.
네, 그냥 괜찮게 쓰고 있어요. 그다음에 섀도우를 소개해드릴 건데 여기는 이거 다 모노아이즈고 이거는 에뛰드고 이건 미샤 거예요. 어, 좀 많이 썼어요.
어, 오, 바닥이 파져 있어.
좀 많이 썼는데 아, 이거, 이거 두 개를 제가 제일 많이 쓰는 색깔인데 이거는 다른 섀도우를 부셔서 그냥 넣은 거예요. 미샤 게 아니고. 어, 네, 뭐 그냥 이거는 그냥 베이스로 잘 쓰고 있고요. 아주 좋습니다.
네, 감사합니다.
케이스를 따로 사야 된다는 점이 조금 아쉽고. <laughs> 대망의, 어, 에뛰드 제품인데요. 네, 이게
이거 보여줘 한 번만.
아! <laughs> 케이스가 너무 구립니다. 네, 너무 구려요. 너무 구려요, 이게. 근데 이거는 요즘에 산 거라서 부셔지지 않았어요. 아주 잘 닫힙니다. 이건 좀.
<laughs>
<laughs> 그래서 테이프를 붙였어요. 여기 보시면. 자색 고구마 라떼인데, 어, 잘못 바르면 자칫하면, 음, 멍든 사람처럼 될 수도 있고.
피해자 코스프레.
네. 그 다음에 이제 모노아이즈로 넘어가자면 이거는 아주 색깔이 예쁜데 치명적인 단점이 있어요. 이게 리뉴얼 된 건데 이거를 이렇게 하면 <laughs> 부셔집니다. 부셔집니다. 네, 그래가지고 이게 이렇게 떨어져요. 이렇게 돼요. 하지만 이게 끼울 수 있어요, 다시. 네.
이렇게 힘을 빡 주면 <laughs> 지켜집니다. 이게 rose petal인데 아주 좋아요. 근데 자칫하면 조금 이것도 자색 고구마 라떼와 같이 멍든 것 같이 될 수 있고, 어, 이거는 캐시미어인데요.
음.
이건 엄청 좋아요.
유명하죠. 네. 오, 야, 색깔 이쁘다. 금, 금펄이네. 아, 색감이 잘 안 보이지만 예뻐.
그리고 이거는 오렌지 칵테일인데요. 펄이 엄청나요. 근데 이게 바르면 눈으로 다 펄이 다 떨어집니다. 그래서 조금 아쉽고 제, 저는 개인적으로 이거 두 개를 아주 좋아해요.
음. 이거 버튼.
이거
<laughs> 버튼. 그리, 그리고
버튼. 그리고 저는 이렇게 <laughs> 필통에다가 브러쉬를 넣고 다닙니다. 네. 원래 브러쉬 집이 있는데 귀찮아가지고요. 아바마트 거를 주로 사용하고 있고요. 이게 다, 이건 다 아바마트 거예요. 아이라이너 소개하는 거.
응.
이거 우드버리 건데 아주 좋아요.
어, 우드버리 좋지.
근데 너무 묽어서 붓을 따로 사용하고 있어요. 젤 아이라이너처럼. 어, 네. 이렇게.
네.
이건 스킨푸드 거고요.
네.
음, 네, 괜찮아요. 이건 아바마트 건데 원래 더 있어요, 많이. 근데 주로 쓰는 거는 이거 눈썹 할 때 쓰고, 이거는 쉐딩, 이거는 브러쉬. 아니, 섀도우. 섀도우는 이거 너무 넓어가지고 조금 쓰기 불편해서 주로 이걸 쓰고 있는데 이건 다이소 천 원짜리입니다. <laughs> 이것도 다이소 천 원짜리입니다. <laughs> 위생적으로 색깔을 여러 가지 쓸 수 있어서 아주 좋아요.
오. 오.
좋습니다. melting tint랑 이거 스윙 코랄인데요. 어, 이거는 나름 괜찮은데 조금 뜹니다.
아.
구려요.
아유.
<laughs> 네. 그리고 이것도 구려요. <laughs> 엄청나게 셉니다.
그럴 수 있지, 그럴 수 있지.
이것도 제가 닦은 건데 이렇게 세요. 보이시나요? 아주 셉니다. 근데 색깔은 괜찮고 색깔은 전 이게 더 나은 것 같아요. 코랄 색깔.
음.
네.
오. 감사링 베스트 쓰리 골라주셈.
베스트 쓰리?
삼 위부터 해줘.
근데 뭐 해야 되지? 나 세 개를 고를 수가 없어. 다 구려서.
아, <laughs> 오, 오.
어머 어머. 그런 거였어. 이거
삼 위.
우드버리 아이라인인데 잘 번지지 않아서 저는 이걸 삼 위로 택했고요. 하지만 펜슬 타입인데 너무 묽어가지고 귀찮다는 점.
음.
붓으로 따로 해야 되기 때문에. 그 다음에 이 위는 이겁니다. 캐시미어. 캐시미어. 조금 펄이 너무 많아서 떨어지는 게 단점이라고 할 수 있고 케이스가 조금 아쉬워요.
음, 예.
그리고 일 위는 이겁니다. 네, 네, 이거 좋아요.
아이오페. 네. 싸게 사는 법 좀.
싸게 사는 법은 인터넷에 아이오페 에어, 에어 쿠션을 치면 아주 많이 나오는데 거기 중에서 제일 싼 걸 고르시면 됩니다.
요리 요리.